Hi hi, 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제가 탈색을 좀 여러 번 한 탈색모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모발에 단백질이 죄다 빠져나간 상태라서 평소에 되게 힘이 없고 약간 엉키고 축축 늘어질 때가 많아요. 거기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인위적인 향이 싫어서 머리 감을 때부터 뭔가 모발에 예쁜 향을 더 씌워줄 수 있는 헤어케어 제품이 없나 찾아보다가 짜잔! 라임 퍼플팝 샴푸 트리트먼트 제품을 알게 됐어요. 보랏빛 느낌 물씬 나는 이 샴푸와 트리트먼트 제품은 향이 정말 예뻐서 많은 분들이 퍼퓸 샴푸 중에서 으뜸으로 꼽는 아이들인데요. 저도 오늘 이 제품을 사용해서 머리를 감아봤거든요. 아직까지 제비꽃 향에 잔향이 남아있어요. 이게 너무 좋은 거 있죠. 이렇게 너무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두피와 모발을 계속 맴도는 느낌이라서 바람 살랑살랑 불어올 때는 뭔가 더 힐링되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이 라임 퍼플팝 샴푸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되게 예쁜 냄새를 더 씌워주는데요. 화이트 머스크 향을 기본 베이스로 신비로운 제비꽃 향이 이렇게 더해져서 정말 매력적인 향을 내뿜어주는데요. 사실 저도 제비꽃 향기가 뭐지 싶었었는데 직접 맡아보니까 아, 이거 뭔지 알아 라는 그런 향이거든요. 설명하기가 되게 애매한데 한번 맡아보시면 정말 이거 향 예쁘다 싶은 생각이 절로 드실 거예요. 실제로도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라임 퍼플팝 샴푸를 사용하신 소비자분들을 대상으로 만족도를 조사해봤을 경우에 첫 번째로 모발과 두피에 진정 효과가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좋다고 하셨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렇게 정수리 냄새 좀 예민할 수 있잖아요. 정수리 냄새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하셨어요. 세 번째로는 뻑뻑한 머릿결을 부드럽게 개선해줬다는 거에 만족도를 보이셨는데요. 실제로 제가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두피 냄새나 머릿결 부드러워지는 거, 그 다음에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주는 부분은 정말 확실한 것 같아요. 지성 두피이신 분들은 오전에 머리 감고 출근하면 오후쯤 되면 뭐 머리 떡져 있고 약간 좀 눌러 앉은 경우가 많잖아요. 유수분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런데요. 이 퍼플팝 샴푸 같은 경우에는 유수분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춰주기 때문에 기름 끼는 걸 훨씬 개선시킬 수 있어요. 덧붙여 저처럼 약간 탈색모라서 고민하시는 분들, 손상모라서 고민하신 분들은 영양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에 아낌없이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녀석들 실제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볍게 짜내서 테스트해봤는데요. 보랏빛 맴도는 텍스처가 인상 깊었어요. 점성은 거의 없는 편이라 텍스처는 꽤 좋은 편이었습니다. 9개월의 테스트 그리고 3번의 리뉴얼을 통해 만들어진 샴푸이니만큼 향기 제비꽃의 풍부하고 깊은 향기는 더욱 오랜 시간 지속되도록 리뉴얼되었는데요. 산뜻함, 순한, 세정력, 피지 케어를 한 번에 잡기 위해 수많은 성분을 다양하게 배합하여 완성되었어요.
일단 향이 정말 진해요. 처음 딱 이렇게 이제 머리 감았을 때 향이 굉장히 진한 편이고 머리 감고 나서는 잔향이 되게 오래 가는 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거품 많이 나는 샴푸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야 뭔가 두피까지 뽀득뽀득 씻기는 느낌이라서 거품 많이 나는 걸 선호하는 편인데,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퍼플팝 샴푸는 거품이 되게 잘 나요. 거품도 되게 잘 나고 일단 향이 좋다 보니까 머리 감으면서 뭔가 힐링되는 느낌? 거품들로 이렇게 두피 쪽을 꾹꾹 누르듯이 마사지해서 케어해주면 뭔가 두피에도 제비꽃의 향긋한 냄새가 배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공들여서 평소 머리 감을 때보다 퍼플팝 샴푸 사용하고 더 열심히 두피 마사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트리트먼트 제품인데요. 샴푸와 마찬가지로 살짝 짜내봤는데 연보랏빛 도는 크림 제형의 텍스처가 부드럽게 롤링되었어요. 샴푸 후 모발에 짜내주신 다음 부드럽게 조물조물 마사지해주듯 케어해주면 됩니다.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많이 상해 있는 여기 모발 끝쪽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발라주고 가볍게 조물조물 해주듯이 마사지 해주고 있어요. 저는 탈색모라서 모발 끝이 정말 많이 상했거든요. 약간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발라주고 나서 2분 정도, 2, 3분 정도 기다려줬다가 헹궈내주고 있어요.
Before after shot 보여드릴게요. 퍼플팝 샴푸 사용하기 전에는 정리되지 않고 모발끼리 겉도는 느낌이 많았는데요. 꾸준히 사용해주니까 모발 정리도 잘 되고 무엇보다 한겨울 정전기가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손빗질도 힘든 편이었었는데 이제 손빗질도 잘 된답니다. 꾸준히 퍼플팝 샴푸 트리트먼트로 관리해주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